그런 만들어진 자율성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. 저의 관찰로는 아주 잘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. 극소수를 제외하면. 부끄러웠습니다. 민주주의 수십 년을 경험한 한국의 국민들이 외치는 자유가 뭔지 경험하라고 불러낸 친구가 민주주의라고는 제대로 경험해보지 못한 독재국가에서 온 학생이, 시위라고는 평생 처음 경험해보는 학생이 한 소리가, 이 나라 국민들은 민주주의 수십 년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만들어준, 더 이상 나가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그 금안에서 만들어진 자율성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금을 넘지 않더라 고 그 학생이 말을 했습니다. 부끄럽습니다. 어제 종로 3가에서 한 분이 행진 대열이 가던 반대편 차선에 들어놓으면서 잠깐 차량이 정지를 했습니다. 그때 저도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대열을 돌리자고 청와대가 이사 갔냐고 외쳤습니다. 결국은 그러다가 이제 그 몇백 명이 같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본대로 합류를 하고 저는 계동으로 갔었습니다. 우리가 과거 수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시위와 봉기를 겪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틀리다고 생각을 하냐면, 이전에는 아주 원초적인 분노에서 시작됐더라도 그게 의식이 정치적으로 고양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좀 틀립니다. 생명과 관련된 원초적 분노로 시작을 했지만 그 분노가 즉자적인 수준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아주 고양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시위 대열을 이끄는 소위 지도부라고 불리는 사람들, 지휘부라고 불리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높은 의식으로 가두에 나와서 박근혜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있던 모든 권위를 부정을 하고 새로운 권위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있던 모든 결사를 부정을 하고 새로운 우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만민공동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과 함께 있게 돼서 참으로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